네, 안녕하세요. 디자인해울 이지영 대표입니다. 오늘은 삼십오 평형 용산 삼성 리버빌 아파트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지금 뒤에 보시는 것처럼 한강뷰가 쫙 퍼져 있는 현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공사 진행하는 동안 저희도 계속 오면서 좀 많이 힐링하고 뷰를 굉장히 즐겼던 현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아파트는 저희가 진짜 따뜻하고 깔끔하게 연출하려고 했었는데요. 한번 저와 같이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현관에서 들어오면 바로 보이는 복도 포인트 월입니다. 벽지로 마감을 한 게 아니라 루버 벽면을 활용해서 이렇게 벽면에 밋밋하지 않게 포인트를 줬고요. 그리고 아래에는 하부장 낮은 수납장이라고 하는데요. 낮은 수납장으로 설계를 하면서 수납과 그리고 포인트까지 동시에 잡은 벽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상판 같은 경우에는 화이트 마블 상판이에요. 그래서 같은 화이트 톤으로 맞추되 대신에 무늬 있는 거 선택을 해서 밋밋하지 않고 조금 더 색다르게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와이드가 넓기 때문에 이런 큰 벽등을 하나 활용을 하면 이 조명에서 나오는 그 조도 때문에 또 분위기 연출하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네, 이쪽으로 와보시면요. 저희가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으로 설계를 했는데요. 이 실링팬 우드 색상이랑 마루 색상을 우드 색상으로 같은 포인트로 줌으로써 조금 굉장히 통일감 있게 디자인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소파나 뭐 이런 수납장 같은 경우도 다 이제 베이지 톤으로 설계를 해서 조금은 white and 베이지, 그 우드 느낌으로 전체적으로 통일성을 주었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이 벽면을 사실 거실 포인트 월인데요. 월플러스라는 제품도 있고 아니면은 인테리어 월이라는 제품도 있어요. 근데 이제 그런 거와 별개로 이렇게 벽지반으로도 포인트를 줄 수가 있어요. 이 거실 포인트 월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전체적으로 다 화이트 톤으로 설계를 하고 딱 이 거실 포인트만 민트색으로 포인트를 주었는데요. 조금은 재밌는 공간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벽지로 하게 되면은 훨씬 더 저렴한 가격으로 시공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추천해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 집의 굉장한 큰 장점이죠. 한강뷰가 보이는 발코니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저는 이 현장을 보고 가장 좋았던 부분이 이 발코니거든요. 발코니가 굉장히 넓고 이렇게 라운드로 포인트도 되어 있고 굉장히 활용하기 좋은 발코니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발코니를 확장을 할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근데 저는 이 현장 같은 경우는 확장을 안 하는 게 좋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은 이 발코니 공간만이 주는 또 활용도가 있거든요. 뭐 예를 들어 화분을 많이 키우시거나 뭐 이러면은 화분을 놓고, 그리고 뭐 빨래라든지 이런 것도 걸어서 말릴 수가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발코니를 무조건적으로 확장을 한다기보다는 생활 방식이나 습관에 따라서 선택을 하시는 게 굉장히 좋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쪽으로 와보시면은 발코니 공간 같은 경우는 뭐 기본적으로 많이 하는 부분은 아니에요. 보통은 천장이나 벽 같은 경우는 탄성 코트 혹은 세라믹 코트로 뿌리고요. 바닥은 타일로 이제 마감을 하는데, 이 탄성도 종류가 굉장히 많고 그리고 선택할 수 있는 게 많기 때문에 꼭 이것도 바닥 타일과 맞춰서 좀 같이 좀 선택을 하시면 조금 더 통일성을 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번 곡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객님도 되게 잘 골라주신 게 살짝 그레이 톤의 그 탄성을 선택해 주셨고, 바닥 타일도 좀 화이트 톤에 가깝지만 그래도 그레이빛이 조금 섞여 있거든요. 그래서 탄성 코트나 바닥 색깔까지도 같이 고려해서 선택하시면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럼 다시 내부로 들어가서 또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주방 소개해 드릴 텐데요. 지금 여기에는 식탁이 들어올 공간이라서 저희가 일단 식탁들 시공해 놓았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와 보시면은 어, 이거는 밀란 무드 시리즈 중에 무드 베이지라는 제품이에요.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여기는 white and 베이지 느낌으로 시공을 하려고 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 부엌 색상도 최대한 비슷한 톤에 맞춰서 설계를 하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 벽면에는 키친 판넬로 시공을 했는데요. 이 키친 판넬 모델명은 무광 라인 마블이라는 제품입니다. 이제 좀 살짝 기본 톤은 화이트 톤이고요. 이런 무늬들이 살짝은 좀 그레이 톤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는 사실은 조금 아쉬웠던 게 주방이 좀 작긴 작았어요. 그래서 일반 기역자 형태의 냉장고장으로 만들어서 설계를 했습니다. 그래서 수납 같은 경우는 이런 밥솥으로 활용할 공간이어서 이렇게 밥솥장으로 연출을 했고요. 네, 그냥 딱 심플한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화장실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좀 공간이 특별하게 나온 공간인데요. 여기가 이제 화장실로 가기 위해서는 이렇게 세탁실로 지나서 가야 돼요. 그래서 기존에는 그 분합창으로 되어 있던 곳입니다. 하지만 저희가 일반 방문도어로 통일성을 주기 위해서 설계를 했고요. 이렇게 안에 보시면은 세탁 공간이 있어요. 근데 세탁 공간은 아무래도 물을 쓰는 공간이기 때문에 마루가 아닌 타일로 시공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마루랑 타일을 할 때는 사실은 그 둘의 높이 단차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런 마감재를 활용을 해서 시공을 해줘야 좀 깔끔하게 마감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화장실 공간으로 와 보시면요. 화장실은 사실 그 독립적인 공간이기 때문에 여기는 아예 그레이 톤의 타일을 써서 거실과는 좀 다른 분위기를 연출을 했습니다. 블랙 도기류를 써서 톤 다운된 화장실을 설계를 했고요. 이 조적 젠다이를 사-, 이 시공을 하면은 이제 물론 필수적으로 해야 되는 공간이 있어요. 여기 같은 경우도 필수적으로 이제 아래쪽에 배관이 지나가서 젠다이를 꼭 설계를 해야 시공이 가능했던 현장이긴 했습니다. 네, 별개로는 이제 좀 디자인적인 요소를 활용해서 원하시는 분들이 있다고 하면 이렇게 조적 젠다이를 설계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이 조적 젠다이의 장점은 이게 기존보다 장만큼 벽면에 튀어나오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세수하다가 이 장에 머리를 박을 일은 없어요. 네, 이거를 하게 되면 그럴 일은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그러면 이제 또 방으로 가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방 공간인데요. 이렇게 붙박이장이랑 화장대가 시공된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붙박이장 도어 모델 같은 경우는 그 방금 보여드렸던 부엌 색깔과 또 동일한 색상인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무드 베이지라는 도어 모델을 선택을 해서 이 전체 공간에 대한 통일성을 부여시켰고요. 요즘은 진짜로 한샘 붙박이장을 많이 선택들 하시는데요. 이 장 내부 내부마다 구성을 고객님들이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이 단 옷장 기본으로 들어가는 수납이 가장 많이 돼요. 이 단 옷장은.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보통 이불 두실 공간 필요하시잖아요. 그래서 이불 둘 수 있게끔 이런 식으로도 설계가 가능하고요. 이거는 이제 좀 긴 옷 수납할 수 있고 아래는 조금 짜잘한 뭐 속옷이라든지 양말 같은 걸 수납할 수 있게 서랍 형태로 구성을 해놨습니다. 네, 여기 바로 옆에는 안방 욕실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좀 뿌띠한 사이즈죠. 그러니까 이천 년대에 지어진 아파트는 이제 이렇게 안방 욕실이 좀 작은 경우가 많아요. 딱 양변기랑 세면대만 놓을 수 있는 공간인 경우가 많은데 여기도 그 육백 각짜리의 포세린 타일을 사용을 해서 전체적으로 통일감과 그리고 조금은 더 넓어 보이는 효과를 주었습니다. 그레이색의 타일과 또 이제 블랙 도기류 어, 그렇게 설계를 했고요. 그리고 여기도 이제 조명을 좀 연출을 여러 개 할 수 있도록 했었는데 지금 이 조명 같은 경우는 이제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조명이죠. 이렇게 하나 이렇게 되고 만약에 여기 아래에도 지금 간접 조명이 추가가 돼 있어요. 그래서 간접 조명까지 켰을 때 이런 느낌이 나고요. 그리고 간접 조명만 켰을 때는 이런 느낌. 굉장히 은은하죠. 고객님들이 선택을 해서 사용하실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현관으로 넘어가서 말씀 또 드리겠습니다. 네, 여기는 현관으로 나가는 중문입니다. 요즘 중문은 진짜 슬림한 프레임으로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도 초슬림 중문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중문 색깔 같은 경우는 조금은 튀지 않게 마찬가지로 화이트로 설계를 했고요. 이런 유리 같은 경우도 이제 망입유리라고 안에 철심 박혀있는 유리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현관에서 굉장히 많이 쓰는 유리인데 조금은 시야적으로 조금은 투명이었을 때보다는 좀 차단하는 느낌이 있어서 현관에서 많이 사용하는 유리입니다. 그리고 여기 아래로 보시면은 보통은 좀 되게 특이하죠.
이 고시형 타입인데 모루 유리로 사용을 해서 이 고시형의 답답한 부분을 좀 많이 해소시켜주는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게 불투명 유리이다 보니까 이제 현관에 뭐 신발 같은 거나 이런 것들을 차단하기 굉장히 좋은 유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이렇게 넘어가면요. 이제 현관 공간이 나오는데요. 현관도 마찬가지로 자, 이렇게 아래쪽에 행잉형에 이렇게 간접 조명과 위쪽에는 그냥 기본 센서 등으로 이렇게 설계를 했고요. 그리고 전체적인 분위기는 다 화이트죠. 거기에 아래에만 어두운 톤의 그레이 톤 타일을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행잉형 이런 공간 같은 경우는 저희가 최대한 띄워놓을 수 있을 만큼 띄워놨어요. 그래서 여기에 자주 쓰는 신발 같은 거 이런 것들을 넣을 수 있게 수납 공간 확보해 드렸고요. 이런 방화문 같은 경우에는 진짜 어두운 색으로 많이들 하세요. 왜냐면은 어쨌든 사람이 계속 지나다니는 통로 공간이고 여기가 쉽게 오염이 되거든요. 그래서 어두운 색 필름 타일로 하시는 거를 좀 추천을 드리는 편입니다. 지금 그레이 색상의 필름과 바닥에 그레이색 타일로 톤이 튀지 않게끔 설계를 했습니다. 네, 한강뷰 맛집이었던 이번 현장 소개해드렸는데 어떠셨나요? 뒤에 통창에 보이는 한강뷰가 굉장히 매력적인 공간이었기 때문에 오히려 심플한 인테리어가 더 잘 맞았던 현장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인테리어 일을 하는 제 입장으로서는 인테리어가 고객님의 집을 더 돋보이게 하는 배경이 되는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인테리어로 배경만 잘 만들어 놓으면은 진짜 멋진 공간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희가 한 십 년 전, 이십 년 전과 비교를 하더라도 인테리어 수요는 계속 높아지고 있거든요. 물론 이제 그에 따른 이제 원자재 가격 인상이라든지 인건비라든지 좀 인테리어 비용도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러니 고민하고 계시다 이런 분들이 있으면 이제 저희 그 업체 사이에서 하는 얘기가 있거든요. 인테리어는 지금 할 때가 제일 싸다라는 얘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주저하지 마시고 가까운 업체나 저희 디자인해울 통해서 그 견적 문의 주시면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일상을 행복으로 바꾸는 디자인해울 이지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